뭐 우리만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분위기 조성을 좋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측에서도요. 이번에 이제 지금까지 이제 공개된, 물론 세부 일정은 계속 조율 중입니다만 공개된 일정을 보니까 백악관에서요 환영 만찬을 한대요. 시청자분들 중에서 아니 뭐 초청했으니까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환영 만찬한 게 뭐 대단하다고 의미를 부여를 하냐 하겠지만요. 오늘 청와대가 밝혀온 내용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 백악관에서 환영 만찬을 하는 외국 정상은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이라고 밝혀왔습니다. 이거 의미 둘 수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둘 수 있다라고 보고요.
네.
일단 트럼프라는 인물이 과거에 이제 최근에 행적들을 봤었을 때 만찬 장소에서 뭐 중요 사항들을 결정하고 하는 바람에 이게 보안 문제를 불러일으킨다라는 지적이 있을 정도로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워낙 기업인 스타일이다 보니까 공식적인 어떤 모임보다는 그런 어떤 자유로운 가운데에서 하는 얘기들을 훨씬 더 많이 했던 편입니다.
네. 그랬었죠. 아하.
그리고 미국이 처해 있는 입장을 보면 가장 지금 미국이 경계하는 데는 사실 사드 문제도 그렇지만 북한도 북한의 골칫덩어리이긴 하지만 중국과의 관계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미국의 입장에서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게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부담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가운데 동북아 내에서 한국이 처하고 있는 위치, 지정학적 위치, 경제적인 위치 이런 걸로 봤었을 때는 사실 우리가 미국에 어떻게 보면 끌려가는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또 주도권을 쥐고 갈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네.
미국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만큼 중요하고요.
아. 네.
뭐 예를 들어 사드 같은 문제도 그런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시진핑이 권력 이양기가 올해 말쯤이면 끝나기 때문에 그 시기만 무사히 넘기거나 하면 중국 입장에서도 적극적으로 반대할 이유가 없다.
네. 네.
이런 분석이 나오는 이유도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에서만의 사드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우리, 북한과 미국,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 이런 복잡한 구도 안에서 있는데 한국이 그만큼 해줘야 될 역할이 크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도 거의 유일할 정도로 환영 만찬까지 열어가면서 우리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꺼번에 같이 가준다면 저는 이번 어떤 성과, 이건 방미 그리고 정상회담에 좀 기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 네. 아.
근데 이제
트럼프도 북한의 골칫덩어리이긴 하지만 중국과의 관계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미국의 입장에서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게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부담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가운데 동북아 내에서 한국이 처하고 있는 위치, 지정학적 위치, 경제적인 위치 이런 걸로 봤었을 때는 사실 우리가 미국에 어떻게 보면 끌려가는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또 주도권을
네. 만찬한 게 뭐 대단하다고 의미를 부여를 하냐 하겠지만요. 오늘 청와대가 밝혀온 내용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 백악관에서 환영 만찬을 하는 외국 정상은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이라고 밝혀왔습니다. 이거 의미 둘 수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둘 수 있다라고 보고요.
네.
일단 트럼프라는 인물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요소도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미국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만큼 중요하고요.
아, 네.
뭐 예를 들어 사드 같은 문제도 그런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시진핑이 권력 이양기가 올해 말쯤이면 끝나기 때문에 그 시기만 무사히 넘기거나 하면 중국 입장에서도 적극적으로 반대할 이유가 없다.
네. 네.
이런 분석이 나오는 이유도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에서만의 사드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우리 과거에 이제 최근의 행적들을 봤었을 때 만찬 장소에서 뭐 중요 사항들을 결정하고 하는 바람에 이게 보안 문제를 불러일으킨다라는 지적이 있을 정도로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워낙 기업인 스타일이다 보니까 공식적인 어떤 모임보다는 그런 어떤 자유로운 가운데에서 하는 얘기들을 훨씬 더 많이 했던 편입니다.
네. 네. 그랬었죠. 아하.
그리고 미국이 처해 있는 입장을 보면 가장 지금 미국이 경계하는 데는 사실 사드 문제도 그렇지만 북한
뭐 우리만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분위기 조성을 좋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미국 측에서도요. 이번에 이제 지금까지 이제 공개된, 물론 세부 일정은 계속 조율 중입니다만 공개된 일정을 보니까 백악관에서요 환영 만찬을 한대요. 시청자분들 중에서 아니 뭐 초청했으니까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환영만